예, 안녕하세요. 포프입니다. 혹시 책 같은 거 보시다가 어이, 오타가 있네? 이 멍청한 것들, 이런 오타도 못 잡다니 나는 정말 대단해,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? 가끔씩은 있겠죠. 저는 그런 생각을 굉장히 어렸을 때 버렸어요. 그 이유가 뭔지 알아요? 사람은 누구나 오타를 엄청나게 만든다는 거를 깨달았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아무리 내가 검수를 보고 오탈자를 교정을 해도 오타는 잡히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에요. 그걸 어떻게 깨달았느냐? 대학교 다닐 때 어, 아는 고등학교 선배가 화장품 회사에 다녔어요. 그래서 거기서 화장품 겉표지 같은 데 나가는 문구 있잖아요. 거기 들어가는 거를 오탈자를 잡아줄 사람이 필요하다, 알바가 필요하다 그랬어요. 그래서 잠깐 알바를 한 적이 있어요. 하는 일은 간단해요. 그 회사에 간 다음에 그 회사에서 디자인 업체에 이런 표지를 만들어 와라, 겉깍을 만들어 와라. 그리고 줘요. 문구까지 다. 그럼 거기서 만들어갖고 최종 파일을 넘겨줘요. 그럼 프린트해서 그걸 보면서 글자가 틀린 게 있는지 보고 틀린 거 표기해갖고 돌려주면 되는 거야. 그럼 그쪽에 또 고쳐오고 나는 또 보고 그쪽에 또 돌려주고 나는 또 보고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. 여기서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? 저도 어릴 때는 제가 되게 꼼꼼하다고 생각했고 실제 꼼꼼한 편입니다. 그래서 오탈자 한 번 보고 다 잡으면 끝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안 그렇더라고요. 한 번 저는 꼼꼼히 본다고 다 보고 한 글자 한 글자 다 비교하면서 끝냈어요. 그리고 딱 오탈자 넘겼어요. 그리고 다시 디자이너를 통해서 왔는데 다시 또 보라 그러는 거야. 아, 이거 왜 또 봐야 되지? 그쪽에 실수했나? 또 봤어요. 또 틀린 게 나와요. 근데 그 중에 절반은 내가 처음에 못 잡은 거. 나머지 절반은 그쪽에서 넣을 때 잘못한 거야. 즉 나도 못 잡은 게 있다는 거야. 그래서 또 돌리고 또 돌리고. 그래서 물어봤어요. 이거 언제까지 일해야 돼요? 그러니까 아, 최종적으로 네가 한 번 다 봤는데 오탈자가 하나도 못 찾았다. 그러면은 끝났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. 담당자가. 그래도 오탈자는 있다는 얘기예요. 너무 재밌지 않아요? 화장품에 들어가는 문구, 책에 비해서는 정말 짧고 단순하잖아요. 그 오탈자조차도 사람이 한 번 읽는 걸로 안 잡혀요. 그리고 그 일을 오래 하신 분은 본인도 알아요. 본인이 오탈자 봐도 일단 한번 보고 넘겨. 또 시안하고 또 와. 또 볼 거야. 그럼 내가 전에 못 잡은 거 또 잡는다는 거야. 그리고 또 가. 또 보는 거야. 이 얘기 한다는 거예요. 이거를 겪어보신 분들은요, 알아요. 아, 오탈자가 정말 쉽게 생기는구나. 그리고 내가 글을 읽어도 이걸 다 잡지 못하는구나 라는 걸 깨달아요. 나중에 연구 결과 나온 것도 있죠. 사람들한테 어떤 문장을 주고 이렇게 뭐 앞글자 뒷글자만 적당히 맞춰놔도 중간에 글자 잘못된 거 못 알아차리더라. 그런 연구 결과도 있어요. 그만큼 사람은 하나하나 집중되게 보는 스타일이 아니라 약간 흘러가듯이 문맥상으로 모든 걸 이해하고 넘어가는 습관이 너무 잘 돼 있고 아마 그게 인간의 두뇌가 움직이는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알아요? 저는 이때 흑역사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어떤 중요한 일을 할 때 중요한 문서를 써서 제출해야 된다거나 그럴 때 원칙이 하나 생겼어요. 이거를 하시는 분은 아마 어디 가서도 꼼꼼하다는 얘기를 들을 거고 이거 안 하시는 분들은 실수를 생각보다 많이 하실 거예요. 본인은 아, 실수 누구나 하는 거니까 하고 넘어가겠지만 실제 그거를 보고 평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, 얘는 부주의하구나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. 어떤 거냐? 제가 어떤 글을 써요. 이메일일 수도 있고 어, 블로그 글일 수도 있고 단순하게 친구한테 텍스트를 보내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업무 채팅일 수도 있어요. 제가 글을 씁니다. 그리고 다시 글을 읽어요. 글을 읽으면서 뭔가 잘못되거나 의미가 분명하지 못한 거 아니면 비문인 것들을 찾아서 고쳐요. 내가 뭔가 고친 게 있죠? 그러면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. 한 번 더 읽어야 돼요. 한 번 더 꼼꼼히 처음부터 한 글자 한 글자 뭐 한 단어 한 단어 읽다가 그런데 또 뭔가 잘못된 게 나왔어. 그럼 또 고쳐요. 그리고 끝날 것 같죠? 아니에요. 다시 처음부터 보면서 또 고쳐요. 근데 더 요번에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안 잡혔어. 그럼 그제서야 내가 웬만큼 만족할 만큼 문제가 없을 가능성이 높은 글이 나왔다 생각하고 보내는 거예요. 실제 이렇게 하면은 뭐 어떻게 그 일을 다 하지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지만 회사에서 일 잘한다고 하는 사람, 회사에서 의사소통 뚜렷이 하는 사람, 그런 사람들 보면은 대부분 이런 과정을 거쳐요. 예전에는 이게 안 됐죠. 왜냐하면은 예전에는 한 번 보내면 고칠 수 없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요즘은 이런 게 돼요. 슬랙 같은 경우는 내가 메시지를 보낸 다음에 다시 읽어보면서 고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슬랙에는 급하게 막 메시지 보낸 다음에 한 뭐 십 분 뒤에 잠시 시간 났을 때 보면서 잘못된 것도 있으면 다시 edit해갖고 고쳐갖고 고친 다음에 읽은 사람이 있으면 다시 고쳤습니다 알려줄 수 있죠. 그런 식으로 근무를 요즘 많이 하세요. 일 잘하시는 분들이. 그래서 제가 원격으로도 일 많이 하고 많은 사람들 일을 하지만 정말 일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처음부터 글을 깨끗이 쓰거나 특히 이메일 같은 경우는 그런 거 노력을 하거나 아니면 슬랙 같은 경우는 한번 쓰고 고치고 고치고 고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그와 반대로 제가 봤을 때 뭔가 약간 덤벙대는 것 같고 뭔가 의사소통을 굉장히 이상하게 하고 문장 자체가 잘못됐는데 그거를 말해놓고 사람들이 무슨 의미야라고 고민하고 이런 의미예요? 그러면 그래서 아 잘못 말했네요 이겁니다. 이런 거를 자주 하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넌 너무 부주의해, 왜 보낸 거 한번 확인 안 하니? 라고 물으면 저도 하는데요 그래요. 왜냐면 그 사람도 해요 실제. 아까 말한 것처럼 한번 쓰고 그냥 보내면은 그건 정말 양아치, 그건 정말 나쁜 놈, 그건 회사에 보통 잘려야 되는 사람들. 보통은 쓰고 한 번은 더 읽어요. 근데 한 번 읽으면서 잘못되면 고쳐. 그리고 그냥 보내는 거야. 내가 한 번 보면서 고쳤으니까 다 고쳤겠지. 그러나 프로그래머는 그런 거 있죠. 네가 버그를 고치면 그 고친 코드에서 버그가 또 나온다. 사람도 똑같아요. 글 쓰는 것도 똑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나면은 이런 단순한 경험에서 얻은 교훈들 프로그래밍 할 때도 당연히 적용이 되겠죠. 프로그래밍 제가 작성해요. 당연히 거기 버그 있어요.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? 내가 그냥 테스트 코드 작성하고 유닛 테스트 돌린다고 끝날 거예요? 아니, 그걸로 해결 안 돼요. 내가 뭔가 하나 틀린 걸 잡았다면은 그 코드에 문제가 여전히 있는 거예요. 그럼 그거를 어떻게든 검증하고 테스트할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해요. 이게 코드로 테스트가 다 되는 경우는 없어요, 사실은. 굉장히 다양한 시도를 해봐야 되고 그거를 통해서 잘못된 것들을 찾아내는 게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걸 자주 하면은 결과적으로는 내가 어떤 코드를 작성했어? 이게 틀렸는지 올바른지 어떤 걸로 검증을 해야 되는지 아는 거죠. 제가 저번 편 비디오에서 말했던 데이터가 있는데 검증 못하는 사람, 그거랑 되게 비슷한 얘기죠. 이거를 검증할 줄 알면은 좋은 프로그래머 되는 거고, 이거를 검증할 줄 모르면은 좋은 프로그래머가 안 되는 겁니다. 검증하는 법을 아냐 모르냐?
이게 중요한 거지 내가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도 아니에요. 검증을 잘하는 사람은 테스트 코드 잘 작성하고요. 검증을 못하는 사람은 테스트 코드는 열심히 작성하는데 그 테스트 코드가 별로 테스트를 제대로 하지도 못해요. 그리고 이런 사람들 일반적으로 아까 말했듯이 자기가 뭔가 글로 써서 의사소통을 할 때 자기 스스로 뭔가 고쳐갖고 다듬는 습관이 아예 없어요. 아니면 적어요. 결과적으로 다 같은 거예요. 이게 무슨 내가 이런 일상, 일반적인 생활 습관이 안 되어 있는데 코딩만 잘할 수 있다? 굉장히 드문 얘기입니다. 왜냐하면 사람은 실수하는 사람이고요. 업무를 하다 보면은 그 실수를 어떻게 줄일 거냐가 중요한 거예요. 그 줄이는 방법이 여러 번 검증해놓고 뭐 이런 방법, 그것도 효율적으로 빨리 하는 방법, 이런 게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고 나면은 버그 고치는 거 중요한 거 알겠죠? 내가 뭔가 잘못된 거 찾았을 때 한 번 더 반복해야 되는 것도 알겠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남들 거 보고 아, 어떻게 저건 저렇게 오타가 많지? 어떻게 저건 저렇게 버그가 많니? 이런 걸 보고 아, 나는 대단해, 나는 우쭐할 게 아니라 다 똑같은 거야. 다 똑같이 문제 만들어요. 책을 샀어. 그 책에서 오타가 너무 많어. 그러면은 그 책은 검수를 덜 한 거야. 그럼 아, 이 사람들은 검수를 덜하고 대충주의구나. 이거만 나오는 거고, 어떤 책을 샀어. 그나마 괜찮아. 가끔 오타가 보여. 그거에 화내지 마세요. 그 사람들은 정말 검수를 열심히 했는데도 그래도 오타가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뭐 어떤 부류의 사람들한테 보면서 짜증나는 것도 있겠고, 지금 제 비디오 보면서 어떤 부류의 사람들한테는 좀 너그러워져야 된다는 것도 아시겠죠. 그래서 어느 극단으로 가면 안 되지만 어쨌든 간에 그런 밸런스 찾는 게 중요하고요. 누군가가 계속 내 실수를 많이 찾는다. 그것도 계속 반복이 된다. 그런 경우에는 본인이 뭔가 나살 하나 빼놓고 검수를 보고 있거나 아니면 검수를 충분히 보지 않고 있거나입니다. 참고로 내가 일을 두 시간 안에 끝내. 근데 실수 때문에 고쳐야 되는 시간이 두 시간이야. 그럼 저는 일을 네 시간에 끝내는 사람입니다. 어떤 사람은 세 시간에 끝내. 근데 실수가 거의 안 나와서 실수 고치는 것까지 해도 세 시간 반이야. 그러면은 두 시간 걸리는 내가 우쭐댈 자격이 없습니다. 세 시간 반 걸리는 사람이 훨씬 낫고 우쭐대는 자격이 있는 거죠. 그러나 요런 차이가 보이기까지는 회사에서는 몇 개월이 걸리죠. 왜냐면 실수한 거를 곧바로 발견되는 경우는 드무니까 그 실수를 엄청나게 만들면서 내가 일을 막 빨리 처리했어. 그럼 나중에 한 삼, 사 개월 뒤쯤에 갑자기 그 실수한 게 막 터지면서 갑자기 문제점들이 보이기 시작하고요. 그러면 갑자기 회사에서 입지가 낮아지는 경우들이 있죠. 그래서 그런 문제들 때문에 처음에 대충주의를 했다가 굉장히 롱런 못하고 일 년도 안 돼서 정리돼 나가시는 분들을 봤어요. 이런 분들 삼 개월 안에는 잘 안 나와요. 그걸 직접 어떻게 하나씩 하나씩 따져보지 않는 이상. 회사에서 육 개월, 일 년 정도를 잘 못 버티시는 분들, 본인이 나가는 게 아니라 나가야 되는 상황이 오거나 잘리시는 분들, 그럼 한번 돌아보세요. 내가 이런 실수를 만들면서 그냥 아이 뭐 그런 실수 누구나 하지 이러고 넘어간 건 아닌지, 그냥 씁쓸한 얘기 꿀팁으로 드렸습니다. 포프였습니다.